자, 이어서 네, 절대 속지 말자 내 돈 노리는 보이스피싱 이 탄, 네, 주식 폰지 및 로맨스 스캠, 네, 영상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바로 좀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주식입니다. 어, 일단 주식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주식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네, 뭐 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대상으로 뭐 증시콜라텍이라는 조금 이런 카카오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조금 투자 조언을 제공하고 있지만은, 실제로 네, 뭐 저를 저처럼 뭐 방송하시는 분들을 통해 가지고 네, 좀 방송하시는 우리 전문가분들이나 뭐 경제 전문가분들, 우리 또 운영하는 뭐 노, 어, 이런 카카오 오픈 채팅방도 있고, 그리고 뭐 불법 스팸 문자도 많고요. 또 뭐 텔레그램 방도 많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디까지나 제 개인의 주관적인 의견이 네, 다분히 들어간 네, 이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영상 보신데 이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죠. 하지만 영웅 전차남이 봤을 때 이런 네, 주식 정보를 제공하는 어, 즉 투자 조언을 제공하는 방은 웬만해서는 피했으면 좋겠다, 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네, 그냥 싸그리 보도록 할게요. 방송, 네, 저처럼 경제방송, 경제방송이죠. 뭐 머니투데이든, 뭐 박스경제든, 뭐 이데일리든, 뭐 한국경제든 굉장히 많죠. 이런 경제방송이나 아니면 유튜브 채널, 네, 그, 그리고 스팸 문자, 그리고 방이동하는 광고, 네, 한마디로 모두 다 대부분이 네, 주식 리딩방의 주식 리딩방의 종류가 방송을 통해서 만들어졌던 유튜브를, 유튜브 보시고 뭐 문자 보내신 분들을 통해서 마-, 문자 보내신 분들 대상으로 만들어졌던 스팸 문자, 그리고 방이동 광고를 통해서 만들어졌던 간에 네, 이렇게 좀 주식, 주식 한마디로 좀 통틀어 가지고 그냥 이렇게 조금 주식이라고 좀 제가, 어, 명시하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말이 안 나오죠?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문자 여러분들도 많이 받아보셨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 저한테도 이게 문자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평일 저녁, 평일 아침, 뭐 주말 뭐 상관없이 계속 문자가 옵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순간부터는 읽어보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제 닉네임은 어떻게 하라는지 영웅전차남님 이런 식으로 계속 문자가 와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네, 현재 제가 운영하는 뭐, 네, 무료방이기도 뭐 제가 투자 조언을 제공하고 있는 우리 증시콜라텍 오픈방이긴 하지만은 이런 식으로 방이동 광고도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문자 굉장히 많고, 또 무엇보다 이런 문자들의 특징이 대부분 상한가 또는 하한가 간 특정 종목을 언급하면서 카카오톡 오픈톡방이나 텔레그램 방을 초대합니다.
근데 사실 이런 문자들이 다 불법 스팸 문자거든요. 문자 수신자의 동의 없는 광고 유형의 문자 발신은 네, 개인정보보호법상 엄연한 불법이니까요. 이런 문자 받으시면은 한국인터넷진흥원 키사에 신고, 스팸 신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증시콜라텍은 절대 방이동 없으니까요. 속아서 이동하시는 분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네, 주식 오픈톡방이 이런 경로를 통해서 많이 만들어진다 했습니다. 스팸 문자, 유튜브, 뭐 방송, 경제방송, 광고, 방이동 광고죠. 이렇게 받고 좀 들어간 카카오 주식방은 어떤지 제가 실제로 스팸 문자를 받고 이런 카카오 주식방을 들어가 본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방에서 어떤 식으로 네, 좀 한마디로 투자 조언을 하는지, 네, 투자 조언을 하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근데 별거 없습니다. 종목 추천 안 해요. 네, 그냥 브리핑밖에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뭐예요? 네이버. 제가 이런 건 왜 다 가렸는지 아시죠? 네, 이게 나중에 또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 가린 겁니다. 네, 근데 이렇게 네이버 초거대 에이아이 뭐 네, 그냥 누구든지 다 네, 찾아볼 수 있는 내용들인데, 네, 찾으려면 찾아볼 수 있고 공부하려면 공부할 수 있는 내용인데 이렇게 그냥 올린 겁니다. 네, 브리핑 한다고 하면서요. 그리고 문자 및 유튜브 방송 광고 통해서 들어간 카카오 주식방은 네, 아까랑 또 똑같은 방이에요. 예, 이렇게 오전장에 특징주라고 하면서 이렇게 정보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어, 뭐 시장 자체가 하락하게 되면은 네, 에코프로 보시는 것처럼 에코프로, 뭐 포스코, 초전도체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예, 그날그날 시장에서 올라간 종목들을 이야기하면서 더불어서 개인의 사견, 주관적 의견을 넣어가지고 시장을 판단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종목 추천하는 게 없어요. 네, 한마디로 네, 그냥 그날그날 시장에서 어떤 종목이 올랐고, 그리고 또 어떤 종목으로 수급이 쏠렸고, 이런 종목들이 또 네, 좀 해소가 돼야 네, 좀 시장이 뭐 오른다. 한마디로 개인의 의견이 들어간 이런 조금 브리핑, 네, 한마디로 교육 자료만 있는 방이라는 거죠. 네, 제가 과거에 우리 증시콜라텍 방에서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죠. 서남이 상한가 갔을 때 한번 올려드렸을 겁니다. 네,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요. 네, 서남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서남으로 또 수익이 나신 분도 많고, 서남으로 손실 보신 분들은 없을 겁니다. 근데 네, 최소한, 네, 최소한요. 이렇게 좀 스팸 문자를 통해 가지고, 네, 사람을 초대해 가지고 주식 오픈방에 초대를 했거나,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사람들을 어, 모아서 예, 이렇게 조금 오픈 톡방에 초대를 했거나, 아니면은 저처럼 이렇게 경제방송을 통해서 네, 초대를 해가지고 사람들을, 어, 사람들을 초대해서 오픈 톡방이 있거나, 아니면 방이동 광고로 해서 사람들을 초대해서 네, 이런 주식 오픈 톡방이 있다고 하면은요.
최소한 종목은 추천해가지고 수-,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드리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예, 내 계좌에 돈 꽂아주는 사람이 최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죠. 자, 최종 정리하도록 할게요. 네, 카카오 오픈 채팅 주식방 및 텔레그램방, 여러분들이 이런 방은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까지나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 개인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네, A 오픈방입니다. 네, A 오픈방의 유형, 급등하는 종목 및 급락하는 종목만 추천하는 곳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 추-, 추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급락하는 종목은 갑자기 하한가 가는 종목들 추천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한가 가는 종목들 추천해가지고 이, 삼 퍼센트 수익 보려고 이렇게 급락하는 그 종목들 추천하는데, 주식 격언 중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떨어지는 칼날은 잡지도 말라고요. 네, 절대 잡지 마세요. 손 베이기만 합니다. 자, 비오픈방, 종목 추천 없이 정회원분들의 수익 인증 및 어디서든 찾아볼 수 있는 시장 브리핑 이야기하면서 그 전문가의 기법만 강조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런 곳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네, 여러분들께 네, 조금 종목 추천을 하고 여러분들 계좌에 진짜 돈 벌어다 주는 전문가가 최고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C 오픈 채팅방, 주식 종목을 추천하는 듯하나 몇 개 추천하다가 갑자기 네, 돈을 더 벌고 싶은 사람은 일 대일 프로필을 띄우면서 네, 메시지를 달라 합니다. 그렇게 메시지를 주면은 네, 한마디로 해외 선물 지수 매매라든지 즉 마진 거래를 언급하는 경우가 많아요. D 오픈방, 종목 추천 없이 수익 인증만 계속 올립니다. 수익 인증만 계속 올리면서 종목 추천받고 싶으면은 유료 가입하라고 합니다. 네, 종목 추천받고 싶으면 이, 보통 이런 경우, 경우가 어떤 거냐면은 한마디로 뭐, 네, 종목 추천은 없어요. 시장 브리핑, 그날그날 시장의 특징주 이런 거 계속 올려요. 종목 추천 전혀 없습니다. 사람 초대해놓고 종목 추천 전혀 없고, 사람 초대해놓고 종목 추천 없고, 그리고 정회원들의 수익 인증, 거기 브이아이피 방들 아니면 거기 유료방에 수익 인증만 계속 올리고요. 그리고 제가, 그리고 거기 전문가는 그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어, 아니 내가 왜 무료로 수익을 줘야 되냐, 예, 정회원 가입해서 수익 보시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종목 추천 받고 싶다면은 유료 가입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통은 네, 뭐 고액 회비 요구하면서 삼 개월 이내 뽑아준다고 하죠. 이렇게 해서 네, 손실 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오픈방 백 퍼센트 수익을 보장하면서 일 대일 프로필 띄워서 메시지 달라고 하고요. F 오픈방 일 대일 프로필 통해 메시지하면 주식 레버리지 가능한 주식 사설 거래 연구소, 주식 사설 거래소라든지 아니면은 뭐 코인 선물로 이렇게 연결시킵니다. G 오픈방 블록딜 코인 권유하고 아이피오 장외 주식, 한마디로 상장되지도 않는 코인이나 아이피오 장외 주식을 매매 권유합니다. 이렇게 지금 A부터 G까지요. 네, 영웅 전차남의 시각에서 보는 주린이 분들이 절대 주의해야 되는 주식방과 피싱 사례니까요. 위 경우의 방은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절대 조심, 꼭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 그대로 여러분들 다 성인이시고, 성, 네, 그리고 또 뭐 어떤 것들 다 판단하실 수 있는 성인이고, 여러분들이 하시는 행동에 대해서 뭐 다 책임을 지는 성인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글 여러분들이 맹목적으로 다 미, 맹목적으로 그냥 어, 믿음을 가지고 보시지는 않으실 거라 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최소한 네, 육 개월 이상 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요, 네, 여러분들이 수많은 주식 카톡방 많이 보셨을 겁니다. 주식 정보를 제공하는 카카오톡방이라든지 텔레그램방 많이 보셨을 건데 이런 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들은 좀 주의하자는 차원에서 말, 올려, 네, 교육해 드리는 거니까요. 이 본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증시콜라텍과 이런 방들이 어떻게 다른지요. 자, 폰지 사기, 상한가 만드는 여자, 샹년. <laughs> 네, 네, 이렇게 제가 좀 남겨놓은, 만든 건데 재미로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폰지 사기의 사례를 보면은 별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 이용해서 주식 수익 인증 게시합니다. 에스엔에스의 모성애 및 부성애 강조 위한 가족사진 및 단란한 모습을 게시하고요. 에스엔에스의 주식 수익 인증 및 차트 교육 언급, 가족사진 게시 통해서 네, 공감대를 유도합니다. 그리고 별스타그램 통해서 메시지 오는 대상으로 돈을 빌리는 경우랑 네, 그리고 특정 이자를 이야기하면서 투자 금액을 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투자금 받고는 처음 삼, 사 개월 제시된 이자 지급했다가 바로 잠수 타요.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폰지 사기 뉴스. 대구에 이슬비라는 여자가 있었어요. 내가 이렇게 얘기, 이름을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 자체가, 이 사진도 이 사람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사진입니다. 이 사람이 대구에서 진짜 빼빼 마른 여자고요. 그리고 뭐 빼빼 마른 여자인데 가족애를 강조하는 사진이라든지요. 이 사람은 매일매일 그냥 항상 수익 본 계좌를 올렸어요. 근데 이 여자 결국에는 백육십일억 사기, 네, 삼십 대 주식 고수녀. 이 사람은 알고 보니까는 주식 고수녀도 아닙니다. 수익 인증 거, 수익 인증 같은 거 계속 그냥 포토샵으로 조작해서 올린 거였어요. 네, 인스타 아줌마 알고 보니 백육십육억 사기꾼. 결국엔 징역 팔 년입니다. 네, 벌금 삼십일억에 징역 팔 년. 네, 이렇게 좀 처분을 받게 되었고요. 폰지 사기 정리하면은 에스엔에스에서 허세 부리는 모습 등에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허세 부리는 사람들 대부분이 속빈 강령이고, 예를 들어서 아싸 이희진 등이 있었죠. 로맨스 스캠 어떤 겁니까? 이거 이상하게 요즘 여자분들이 많이 속는다고 하는데, 네, 이게 실제로 저한테 제가 이용하는 별스타그램 있어요. 네, 이 제가 이용하는 별스타그램에서 문자를 받은 거거든요. 메시지를. Hello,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가 이렇게 인사했죠. 처음이니까요. 근데 갑자기 미국 출신의 킴 윌리엄스, 저는 서른아홉 살, 저는 현재 독신, 저는 다마스쿠스, 시리아, 국제복무 중이며 거의 이 년 동안 이곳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무슨 일로 메시지 주신 건가요? 했죠. 어느 도시에 있습니까? 그래서 내가 왜 반말해요? 하면서 왜 반말하냐고, 헤이 하면서 내가 계속 이랬거든요. 근데 이해가 안 돼, 설명 좀 해줘 이러더라고요. 이렇게 한국말 잘하는 사람이 이런, 이 글이 이해가 안 된다는 게 말이 될까요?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은 조선족, 한마디로 좀 중국인들이 장난치고 보이스피싱 하는 거라 볼 수 있겠죠. 이런 거에 그냥 속아서 넘어가면 로맨스 스캠에 당하는 거예요. 네. 제가 네이버에 로맨스 스캠만 검색해봐도 이렇게 네, 출처를 알 수 없는 사진들을 들먹이면서 사기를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로맨스 스캠 뉴스만 보면은 네, 로맨스 스캠 피해자 사칭 계정만 백 개, 한국인 사업가 금전 빌려줘 칠억 송금, 와, 미국인이라고 속였고요. 네, 이런 거 절대 속지 마세요. 네, 여러분들 사랑한다고 하면은요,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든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든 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한테 돈을 빌려달란 말 안 합니다. 진짜 사랑하는 마음이 크면은 걱정을 안, 걱정을 안 하게끔 하죠. 네, 그리고 걱정을 안 하게끔 하기 위해서 돈 달라, 돈 빌려달라 이런, 이런 헛소리 안 해요. 네, 왜냐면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 걱정시키고 싶지 않으니까요. 자, 대상은 마음이 외로운 남녀노소, 사진도 사칭, 에스엔에스 또는 텔레그램 통해 연인처럼 접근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한국인 사업가 주한미군 다마스쿠스 시리아 거주 또는 미국인을 언급하면은 절대로 여러분들 로맨스 스캠이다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네, 보이스피싱, 내 돈 노리는 보이스피싱, 네, 이 탄까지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네, 일 탄 코인 선물, 네, 그리고 코인 블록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꼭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탄 주식, 그리고 로맨스 스캠 폰지 이런 부분도 전부 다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영웅 전차남이었고요. 본 영상 꼭 보시면서 네, 금전적 피해 입으시는 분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